안녕하세요. 불건강비디오의 불건강한 아저씨 지봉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하고 얘기하고 싶은 거는 바로 다이어트입니다. 다이어트. 사진 속에서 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그렇게 날씬하지가 않죠. 네, 뚱뚱합니다. 네, 이제 계신 분인데 유사나라는 이제 사업을 하시는 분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유사나라는 걸 처음 들어봤는데 그게 뭐냐면 여러분들 흔히 알고 계시는 다단계입니다. 다단계. 뭐 합법적인 다단계, 네트워크 마케팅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죠. 뭐 유명한 뭐 암웨이, 애터미, 또 뭐 뉴스킨, 뭐 허벌라이프 뭐 이런 종류들과 같은 미국의 본거지를 둔 다단계 회사에서 나온 어, 다이어트 식품은 너가 한번 먹어보지 않을래? 라고 저한테 권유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내가 돈 대줄게, 제품을 지원을 해줄게, 너가 한번 해봐 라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아니 그러면 또 내가 또 거절하기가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알겠습니다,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라고 해서 이제 물건을 지원을 받고 먹었었어요. 프로그램이라고 합니다. 그분들은 이제 리셋 프로그램의 어, 단계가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가 있는데 저는 이 단계 처음, 이 단계 초반까지 지원을 받았습니다.
그렇게 하면 이런 식의 이렇게 종이를 주세요. 리셋 프로그램 섭취 방법 하면서 알려주는데 이거 빠르게 한번 읽어볼게요. 아침 먹기 전에 아침 먹기 전에 화이버즈라고 해서 식이섬유가 있습니다. 그거를 한 스푼 물에 태워 먹고요. 그리고 유산균, 프로바이오틱, 유산균 한 봉을 먹습니다. 그리고 아침에 그 이렇게 된 뉴트리밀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식사 대용이거든요. 요거 식사 대용인데 요거를 이제 뭐 한 삼백오십 밀리리터, 뭐 삼백 밀리리터 정도 되는 물에다가 어 이제 한 세 스푼 넣어서 뭐 shake shake 해서 먹는 거예요. 그래서 요 세 스푼이 이백삼십오 칼로리, 이백삼십오 칼로리짜리를 하루에 세 번 먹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그거 먹고 그 다음에 요렇게 생긴 헬스팩 요거 한 봉, 그리고 후, 후리바놀 씨 삼백 요거 두, 두 알, 오메가쓰리, 바이오 오메가쓰리 네 알, 그리고 코키논, 큐엔자임 큐텐이죠. 요거 세 알, 그리고 이렇게 영양제를 많이 먹게 되면 간에 무리가 가니까 간영양제 네 알, 그리고 소화효소 겸 피부에 좋은 알로엔즈 두 알. 요게 아침에만 먹습니다. 이게 뭔지 아시겠죠?
그리고 뭐 뉴트리밀, 그리고 식이섬유만 먹어서 칼로리를 하루에 먹는 칼로리가 거의 뭐 칠백이죠. 칠백 정도, 칠백 칼로리 정도로 제한을 하는 거죠. 사실 이러면 살이 안 빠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니 이렇게 굶고 할 거면 살 다 빠지지, 누가 뭐 살 안 빠진 사람 어딨어 이랬는데 이분 말로는 이렇게 해서 빠져도 네가 그 뒤에 음식은 그냥 마구잡이로 먹어도 요요가 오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아, 이것도 믿자의 본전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렇게 일단 일 단계만 해보자 해서 일주일을 했어요. 일주일을 하는데 이게 고충이 있습니다. 일단 뭐 배고픈 건 둘째치고 배는 당연히 고프고요. 배도 고프고 어 뭐 염분이라든지 당분 섭취가 많이 줄어들게 되니까 두통이 점점 심해지고 두통이 좀 많이 심하고 그런 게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또 뭐가 문제였냐면 한 번에 먹을 때마다 보통 평균 한 열다섯 알 예, 뭐 정도 먹습니다. 알약을. 그러니까 저는 목구멍이 작고 알약을 잘 못 삼키는 체형, 아, 그 사람이라 가지고 알약을 이렇게 한꺼번에 많이 먹질 못해요. 그래서 이 약을 다 먹으려면 거의 뭐야, 물 한 일 리터는 먹어야 됩니다. 근데 얘도 먹어야 돼요. 얘도 물을 한 삼백 밀리리터 태우죠. 그리고 화이버지, 그 아까 말씀드렸던 식이섬유, 그거 먹으려면 또 물을 먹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한 삼십 분 동안 물 한 이 리터를 먹게 돼요. 그렇게 물이 팍팍 차니까 제가 위도 별로 안 좋고 그래가지고 이틀째 때 다 토했습니다. 와, 난리 난 줄 알았어요. 근데 다 토하고 토하도 토하도 계속 토했어요. 그러니까 뭐 오메가쓰리 토하고 이러니까 막 입하고 코에 막 비린내가 하루 종일 가는데, 아, 이거 못 해먹겠다 싶더라고요. 이거 만약에 내가 내 돈 주고 했으면 관뒀습니다. 관뒀는데 이게 내 돈 주고 한 게 아니잖아요. 물건 지원받았고 내가 한번 열심히 해볼게요. 저 건강 신경 써주셔서 고맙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시작한 거기 때문에 이걸 또 안 먹자니 그렇고 해서 이제 일주일을 어찌어찌 일 단계를 먹었어요. 일 단계를 이제 마쳤습니다. 일주일 동안. 뭐 중간에 뭐 고구마라든지 이온 음료 이런 걸 좀 먹었긴 했어요. 너무 머리가 아파가지고 그런 거 좀 먹고 나니까 머리가 아픈 거 좀 덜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 단계를 끝나고 제가 인바디를 쟀습니다. 내가 살이 얼마나 빠졌을까? 제가 이거 일 단계 시작하기 전에 인바디를 한번 쟀었고, 그리고 이제 끝나고 또 인바디를 쟀어요. 그래서 그때 인바디 기록인데 여기 보시면 몸무게가, 어, 구십오 점 일 킬로그램였습니다. 아, 여러분들 약간 오해하실 수 있겠네요. 제가 키가 이 미터 십입니다. 예, 예, 뭐, 안, 안 통하죠. 하여튼 어마무시한 뚱돼지였는데 구십오 점 일 킬로그램였다가 일주일 하니까 구십 킬로그램가 됐어요. 와, 일주일 만에 오 킬로그램가 빠졌습니다. 물론 이제 뭐 굶어서 누가 그렇게 못 빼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이 뒤에가 또 고무적인데 보시면 일단 일 단계 끝났을 때는 근육하고 지방이 둘 다 빠졌습니다. 이게 위에가 근육이고 밑에가 지방이거든요. 둘 다 빠졌어요. 그리고 일 단계에서 오 킬로그램가 빠지니까 좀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 단계를 딱 들어갔는데, 이 단계는 아까는 일 단계 때는 일주일 안에 한 달치에 해당하는 양을 일주일 안에 다 먹은 거고, 이 단계부터는 그냥 하루 권장량대로 알약은 먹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뭐 점심이 됐든 저녁이 됐든 하루 한 끼는 일반 식사를 할 수가 있어요. 이게 문제인 겁니다. 아예 이제 일 단계처럼 쫄쫄 굶으면 모르겠는데 이걸 일반 식사를 좀 들어가니까 이거 못 견디겠는 거예요. 와, 처음에는 일주일 동안 입이 이제 많이 순화가 돼서 뭐 떡볶이라든지 이런 자극적인 거 먹으면 되게 매웠거든요.
맵다 못해 따가웠습니다. 근데 뭐 그것도 잠깐이지. 뭐 그냥 막 넣어보니까 뭐 아프거나 막 자극적으로 느껴지지도 않아. 어, 내가 알던 그 맛이야. 너무 맛있는 그 맛이야. 그래서 막 밤마다 뭐 치킨, 떡볶이, 피자, 햄버거 이런 쓰레기 음식 그냥 다 먹었고요. 김치찌개 염분 많은 거 막 다 먹고 술도 먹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단계 끝나고 이 단계 끝난 것도 아니지. 이 단계를 제대로 시작도 하지 못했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알약이 다 남았어요. 알약도 남고 이것도 남고. 예. 아, 이거는 맛이 세 가지가 있는데 초코, 딸기, 바닐라가 있는데 바닐라가 제일 맛없어서 이게 남겼어요. 이거 맛은 있거든. 초코가 맛있습니다. 초코는 맛있어서 다 먹었는데 하여튼 뭐 어쨌든 그렇게 이 단계를 폭망을 했죠. 완전 망했어. 그리고 이제 인바디를 또 잽니다. 뭔 자신감으로. 어. 요요가 없다 그랬습니다. 그런 기대감에. 아, 이렇게 먹었는데 백방 요요 올 것 같은데 근데 뭐 좀 몸은 그렇게까지는 안 느껴지긴 한데 이러면서 이제 몸무게를 쟀어요. 이제 인바디를 쟀어요. 구십 킬로그램까지 빠졌죠. 구십 킬로그램까지 빠졌는데 아니나 다를까 구십일 점 일이 된 거예요. 와, 뭐 요요 없다더니. 근데 뭐 요요라고 하기는 좀 그렇지만 어쨌든 찌긴 쪘어요. 먹은 거에 비해서는 덜 찌긴 했어. 어, 먹은 거에 비해서는 덜 찌긴 했는데 어쨌든 쪘잖아요. 그래서 아, 뭐 어쩔 수 없군. 그래도 요요는 아니고 뭐 내가 먹은 것만큼 보다는 좀 덜 쪘네 라고 생각했는데 밑에 이거 체성분을 보고 놀랬던 게 근육은 늘었습니다, 여러분. 보시면 근육은 뭐 한 육백 그램 정도 늘었죠. 지방은 오백 그램이 빠졌어요. 이게 결국에는 근육이 늘어서 체중이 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 이분 말 이제 믿어야겠다. 이분이 하신 말이 맞았네. 어? 요요 없다더니 진짜 요요가 없네. 살도 빠지고 근육이 늘고. 그래서 이분이 하라는 대로 했으면 제가 살을 좀 잘 뺐지 않았을까 싶었어요. 생각이 들고, 이게 다단계라는 프레임을 벗어나서 생각을 해보면 돈 주고 한번 해볼 만도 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예, 그런 시스템적인 것에 대한 거부감이 있어서 안 하시는 거라면 한 번 정도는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굳이 그분 안 통해서라도 유사나 홈페이지에서 이렇게 제품들을 살 수는 있으니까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금액대는 결코 저렴하지는 않습니다. 만약에 이 단계까지 간다고 했을 때는 백만 원이 넘는 금액이 들 거고요. 일 단계, 아까 제가 오 킬로그램 감량을 했던 일 단계만 했을 때는 제대로 세트를 다 갖췄을 때는 거의 한 칠십만 원 정도의 돈이 들고, 이게 또 구간이 있어요. 뭐 이십만 원 구간, 삼십만 원 구간, 사십만 원 구간. 여기는 이제 내 몸 상태와 재정 상태에 맞춰서 뭐 십이만 원짜리 요 헬스팩을 먹을 걸 그냥 어린이 영양제 이만 원짜리로 대체를 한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금액을 줄이는 방법들도 있고 하니까 한 번은 해볼 만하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런 다단계를 누군가한테 권한다는 것 자체가 좀 부담이라서 저는 그냥 이걸 먹고 저 혼자 효-, 효과 보고 치웠습니다. 예, 치우긴 했는데 친구가 저거 오 킬로그램 빠진 것도 어떻게 알고 오 킬로그램 빠졌다고 하니까 뭐 같이 따로 또 한번 하긴 했어요. 사서 했는데 이건 보통 의지가 없으면 안 됩니다. 의지가 좀 있어야 되고 돈도 좀 있어야 되고, 그리고 다단계라는 것에 대한 이런 권유를 계속 드려야 된다는 것에 대한 부담도 어느 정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추천해드리는 방법은 아니지만 한 번은 해볼만 하고, 어, 효과는 확실히 있고 요요도 없었으니까 여러분들한테 그냥 소개 썰 한번 풀었습니다. 그러니까 참고만 하시고요. 뭐 저 이거 회사에서 여러분들이 이런다고 해서 저한테 떨어지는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한번 생각만 한번 해보시고, 혹시 어디에서 이렇게 권유를 받았었는데 이걸 진짜 효과 본 사람이 있나? 이걸 리뷰를 찾아봤더니만 다 이거 사업하는 사람들 같고 블로그 글도 다 유사나 이거 하는 사람들 얘기밖에 없는 것 같네 싶으시면 제 영상 한번 봐주시면 확실하게 객관적으로 말씀드린 영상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거 대본 없이 이렇게 주저주저 떠들고 카메라 앞에서 얘기한 게 많이 힘드네요. 하지만 계속 한번 영상을 찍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들 건강하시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안녕!